오늘 말씀 출애굽기 이 장 일 절로 십 절 말씀. 저와 여러분이 번갈아 가면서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봉독합니다. 레위 가족 중 한 사람이 가서 레위 여자에게 장가들어
그 여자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니 그가 잘생긴 것을 보고 석 달 동안 그를 숨겼으나
더 숨길 수 없게 되매 그를 위하여 갈대 상자를 가져다가 역청과 나무진을 칠하고 아기를 거기 담아 나일 강가 갈대 사이에 두고
그의 누이가 어떻게 되는지를 알려고 멀리 섰더니
바로의 딸이 목욕하러 나일 강으로 내려오고 시녀들은 나일 강가를 거닐 때에 그가 갈대 사이에 상자를 보고 시녀를 보내어 가져다가
열고 그 아기를 보니 아기가 우는지라. 그가 그를 불쌍히 여겨 이르되 이는 히브리 사람의 아기로다.
그의 누이가 바로의 딸에게 이르되 내가 가서 당신을 위하여 히브리 여인 중에서 유모를 불러다가 이 아이에게 젖을 먹이게 하리이까.
바로의 딸이 그에게 이르되 가라 하매 그 소녀가 가서 그 아기의 어머니를 불러오니
바로의 딸이 그에게 이르되 이 아기를 데려다가 나를 위하여 젖을 먹이라. 내가 그 삯을 주리라. 여인이 아기를 데려다가 젖을 먹이더니 다같이 그 아이가 자라매 바로의 딸에게로 데려가니 그가 그의 아들이 되니라. 그가 그의 이름을 모세라 하여 이르되 이는 내가 그를 물에서 건져내었음이라 하였더라. 아멘. 예, 말씀의 제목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역청을 바른 갈대상자 그리고 은혜. 예, 역청을 바른 갈대상자 그리고 은혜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매번 가정의 달 맞이해서 어린이 주일이나 어버이 주일에 매번 제가 말씀드리듯이 이제 우리 교인들은 귀에 못이 박혔을 것 같아요. 제가 가장 힘들어하는 설교 중에 하나가 어린이 주일과 어버이 주일입니다. 왜냐하면 저는 그렇게 좋은 아버지도 아니고 그리고 좀 그렇게 썩 좋은 아들 노릇도 못한다고 저는 나름대로 생각하고 있어서 어, 대부분 저는 저 스스로 평가하기를 다 오십 점 미만이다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 <laughs> 차라리 그게 속 편합니다. <laughs> 예, 그래서 저는 또 나름대로 그게 더 객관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좀 그래서 더 어려워요. 저는 이렇게 좀 꾸며내서 하는 말을 잘 못하는 사람인지라 그래서 이 설교가 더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설교는 제가 이천십사 년도에 했던 설교예요. 이천십사 년도에 했던 설교고, 요즘 최근 몇 년 전에 어, 염평안이라고 하는 씨씨엠 사역자가 요게벳의 노래라는 그 찬양을 냈는데 그게 굉장히 너무 아름답고 그리고 감동적인 찬양입니다. 어, 요게벳이 누구냐면 바로 모세의 어머니죠. 어, 그게 민수기에도 나오고 출애굽기에도 그 모세의 어머니가 요게벳이라고 하는 구절이 있어요. 그래서 요게벳의 어머니라는 내용으로 그 찬양이 있는데 제가 언젠가 여러분들에게 한번 이렇게 단체로 전송해 드린 적이 있을 거예요. 오늘도 한번 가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정말 눈물 나는 찬양이죠. 근데 이제 이런 설교를 하면 이 요게벳의 노래를 본따 가지고 제가 한 거냐라고 누가 이렇게 혹시 시비를 걸까봐 제가 이 말씀을 미리 드리는 겁니다. 제가 먼저 했다고. <laughs> 그러니까 어, 기억하시고 오늘 어린이 주일을 맞이하여서 우리가 자녀들과 우리 아이들을 어떻게 어떤 태도로 어, 길러야 하고 또 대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어, 두 가지 원리를 함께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야곱 일가는 요셉을 통해 이집트로 이주하여 살게 됐고 거기서 그들은 번성하는 복을 누리죠. 그러나 세월이 흘러 요셉과 그 일가를 알지 못하는 새로운 왕이 이집트를 통치했고 이스라엘 민족의 인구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는 바람에 이집트 사람들의 불안감도 증폭되었는데 바로 왕은 그 염려와 불안의 싹을 잘라버리기 위해서 두 가지 폭력적인 정책을 시행하죠. 그게 무엇이죠? 먼저 이스라엘 백성을 노예로 삼기 시작하여 고된 일을 시켰고, 두 번째로는 더 나아가 이스라엘 백성이 사내 아이를 출산하면 그 자리에서 잡아 죽이게끔 학살 정책까지 펼칩니다. 예수님 탄생 당시와 비슷한 일이 벌어진 것이죠. 그러니까 노예가 되어서 하루하루 중노동에 시달리는 것도 견디기 힘든 고통인데 출산한 아이가 아들이면 당장 죽임당할 수밖에 없는 처지였으니 유대인 거주 지역에서는 날마다 애곡하는 소리가 끊이지 않았을 것입니다. 노예로 사는 것 자체도 비참하기 짝이 없는 신세인데 자녀를 임신한 사실을 마냥 기뻐하지도 못할 뿐더러 출산할 때까지 이게 아들일지 딸일지 고민하며 극도의 불안감에 떨어야 했을 테고, 게다가 출산한 사내 아이는 출생과 동시에 장례를 치러야 했습니다. 이런 끔찍한 일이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더더욱 비참한 일은 이것이죠. 사람이 끔찍하고 처참한 일을 연달아 겪다 보면 더 나은 내일을 기대조차 하지 못하는 지경에 빠집니다. 아, 우리는 그냥 이렇게 살다가 죽는 거구나. 이게 가장 큰 문제죠. 그러니까 이 정책은 노예가 된 히브리 백성을 육체를 속박할 뿐만 아니라 정신적으로도 완전히 장악하기 위한 악마적인 조치였던 셈이죠.
그러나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이 있다 하는 속, 속담처럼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았던 히브리 산파들이 아이들을 살리기 위해서 기지를 발휘했고 그녀들 덕택에 일부 사내 아이들은 생명을 건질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악은 성실하다 하는 격언처럼 바로 왕은 태어난 사내 아이를 나일강에 던지도록 재차 명령했고 그에 따라 히브리인들은 제 자식을 유기해야 했는데 모세 부모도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그나마 삼 개월간 숨기고 모세를 길렀지만 그것마저도 곤란해지자 나일강에 버리기로 작정하죠. 물론 본문이 부모와 자식의 관계나 자녀 양육, 양육에 관한 교훈을 목적으로 기록된 이야기는 절대 아닙니다. 사백삼십 년간 노예로 전락하여 핍박당했던 이 히브리 민족, 그들의 처참하고 참혹한 처지에 종지부를 찍고 마침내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보여준 책이 바로 출애굽기죠. 그리고 이들의 인도자로서 모세를 택하시고 부르신 과정이 출애굽기의 서두 전반부를 장식합니다. 그러므로 본문은 자녀 양육과는 거리가 먼 이야기고 그것을 위해 기록된 이야기도 절대 아니죠. 그러나 오늘 저는 심장이 찢어지는 아픔을 안고 제 자식을 나일강에 버려둘 수밖에 없었으나 그 아이들, 아들을 살리기 위해 애쓴 이 부모의 애끓는 심정에 초점을 맞춰볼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험한 바다와 같은 세상을 항해해야 할 우리의 자녀들, 그들을 바라보고 염려하는 부모와 어른의 마음이 이 극적인 이야기에 고스란히 담겨 있을 뿐만 아니라 최악의 상황에서도 최선을 다해 행동한 이 부모의 모습은 우리에게 여러모로 영감과 교훈과 감동을 안겨주죠. 그러나 오늘 설교는 성공하는 자녀 만들기나 믿음의 자녀로 세우는 법에 관한 내용이 아닙니다. 그런 법칙이나 방법은 존재하지도 않으니 속지 마십시오. 다만 믿음의 부모로서 우리가 지녀야 할 올바른 태도와 책임에 관해 이야기하고 싶은 것뿐입니다. 그렇다면 본문을 통해 얻을 수 있는 자녀 양육의 기본적인 원리 두 가지가 무엇인지 우리가 함께 살펴보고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갈대 상자에 담고 역청과 송진을 바르는 부모. 모세의 부모는 낳은 지 석 달밖에 안 된 자식을 강에 버려야만 하는 비극에 직면했습니다. 석 달 동안 숨겼으나 더는 감추기가 어려운 지경에 이르렀고 다른 자식을 비롯한 일가의 생존을 위해 모세를 유기할 수밖에 없는 처지에 이릅니다. 물론 내 배에서 나온 아이를 쓰레기 분리수거하듯 내다버리는 인간들은 비난받아 마땅하지만 모세의 부모가 선택한 이 끔찍한 일은 무작정 비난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바로 왕이 나라의 법으로서 시행하도록 명령한 것이니 노예의 신분으로 그들이 할 수 있는 일이란 거의 없고 다른 가족의 생존조차 위협받는 처지로 내몰렸기 때문이죠.
여러분 기억하십시다. 악법도 법, 법이다 하는 말은 성경적이지 않습니다. 아시겠죠? 그건 성경적이지 않아요. 그리고 하나님의 성품과도 거리가 멉니다. 오히려 신자는 제 아무리 국가의 법과 상관의 명령일지라도 그것이 하나님과 복음의 정신을 거스르고 대적한다면 용감히 저항하고 투쟁해야 마땅합니다. 믿으십니까? 이게 우리 개신교의 정신 아닙니까? 그래서 개신교도들을 일컫는 말이 뭐예요? 프로테스탄트라는 말입니다. 프로테스탄트. 그 말, 그 말 자체에 무슨 뜻이 담겨져 있냐면 저항하다, 이의를 제기하다라는 뜻이 담겨져 있고, 당시 중세인들은 이 프로테스탄트라는 말을 어떤 말로 썼어요? 개기는 자, 개개는 자로 썼다는, 비하하는 말로 썼습니다. 비하하는 말로. 이처럼 성경의 진리를 근거로 거기에 반하는 모든 철학과 사상, 제도와 문화에 대해 이의를 제기하고 저항하는 것이 바로 종교개혁 정신임을 우리는 명심해야 됩니다. 그러나 어쨌든 모세의 부모가 이 사악한 법에 용감히 항거하고 투쟁해야 가장 정답에 가까웠겠지만 한 가정의 평범한 부모이자 노예에게 거기까지 기대하기는 어려운 일 아닙니까? 그렇죠. 거기까지 기대하기는 어, 너무 어려운 일이에요. 인생에 정답이 있지만 정답을 다 맞춰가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세상 천지에 어디 있습니까? 그러면 예수님도 필요 없죠. 우리가 그렇게 정답을 다 맞춰가며 살아갈 수 있다면 모세의 부모도 인간이 한 연약한 인간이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마시, 만일 모세의 부모가 바로의 명령을 맹목적으로 따랐다면 아무 고민이나 조치 없이 그냥 버리면 그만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물론 그들은 살벌한 포급에, 폭압에 못 이겨서 그 명령을 따를 수밖에 없었으나 아기가 생존할 수 있는 일말의 여지를 남기기 위해 이 두 사람은 몸부림을 칩니다. 삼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더 숨길 수 없게 되매 그를 위하여 갈대 상자를 가져다가 역청과 나무진을 칠하고 거기에 아기를 거기 담아 나일 강가 갈대 사이에 두고. 여러분, 부모는 물에 잘 뜨는 갈대의 성질을 이용하여 아기를 담을 만한 크기의 상자를 제작했고, 갈대 상자가 금방 물에 젖거나 물이 쳐들어오지 않도록 역청과 송진까지 바릅니다. 여러분, 이렇게 조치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당연히 아기를 살리기 위해 애쓴 게 틀림없고, 삼 절에서도 뭐라 그래요? 그를 위하여 만들었다라고 기록한 내용도 그 사실을 방증합니다. 그러니까 어차피 죽을 가능성이 거의 구십구 퍼센트지만 그래도 영 점 일 퍼센트의 가능성이라도 있다면 그거를 위해서 이 부모들은 이 일을 한 것이죠. 네.
자녀를 길러본 부모라면 또 혹은 제자나 후배를 제 자식처럼 양육해본 사람들이라면 거대한 바다와 같고 살벌한 경쟁과 약육강식이 난무하는 이 세상의 바다에 그들을 내놓는 일이 얼마나 두렵고 떨리는 일인지 공감할 것입니다. 이미 어른이 된 우리조차도 세상의 장벽과 고난 앞에 너무 쉽게 좌절하고 무너지기 일수 아닙니까? 어른이 된 우리도 그러는데 말이죠. 하물며 아이들이 이 험한 세상의 풍파를 어떻게 살아낼지 생각하면 어른이자 부모의 입장에서는 한숨이 절로 나옵니다. 그러나 손 놓고 있을 수만은 없는 노릇 아닙니까? 물론 자식의 일거수일투족을 다 통제할 수 없고 그들의 미래를 온전히 책임질 수 없는 노릇이지만 모세의 부모처럼 주어진 능력과 처지를 십 분 발휘하여 자녀를 양육하는 것이 또한 부모의 임무이자 역할이라는 것을 오늘 본문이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세가 부모의 양육을 받은 기간은 고작 석 달밖에 안 됩니다. 우리나라로 치면 백 일이 될 때까지였죠. 그리고 이후에는 그의 어머니가 하나님의 은혜와 섭리를 힘입어 유모의 신분으로 아들에게 젖을 먹이, 먹이게 되죠. 그러나 그마저도 젖을 떼면서부터는 중단되고 말았을 것입니다. 어쨌든 부부가 함께 모세를 돌봤던 기간은 고작 석 달밖에 불과했고 어머니는 왕궁의 유모로 들어가 젖을 뗄 때까지 양육한 정도가 전부입니다. 어쨌든 너무나 짧은 기간이었지만 부부는 모세의 생존을 위해 몸부림쳤고 그의 성장을 위해 어머니란 사실조차 숨기면서 기꺼이 젖을 먹이죠. 이처럼 자녀는 부모의 희생을 먹고 자라는 것입니다. 목숨을 걸고 석 달 동안 모세를 양육했던 이 부부, 제 심장을 찢는 것 같은 아픔을 무릅쓰고 나일강에 모세를 떠나보냈던 두 사람, 조금만 더 견뎌서 살아주기를, 조금만 더 생명과 자유의 풍성함을 누려주기를 바랐던 까닭에 갈대로 상자를 엮어 만들고 역청과 송진을 눈물과 함께 정성스럽게 발랐던 이 두 부모를 생각해 보십시오. 본문은 부모의 사명과 역할에 관해 넌지시 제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일강에 좀 더 오래 떠 있도록 갈대로 상자를 만들고 역청과 송진을 칠한 부모의, 부모의 심정, 험한 세상의 물결을 헤치고 살아남을 수 있도록 우리가 감당할 사명은 무엇입니까? 이것이죠. 아이들을 위해 갈대 상자를 만들고 거기에 송진과 역청을 칠해야 될 사명이 오늘날 우리에게도 주어진 것입니다.
아이들이 풍파많은 세상의 바다를 거침없이 항해할 수 있도록 어른과 부모의 역할을 감당해야 됩니다. 믿으십니까? 이것이 어른과 부모의 임무라는 것이죠. 사랑받아야 할 가정에서 충분히 사랑받고 성장하는 기쁨과 보람을 충분히 누리도록 도우며, 그리고 사회적으로는 합당한 법률과 제도적 장치를 마련하여서 아이들과 우리 자녀들이 보호받게끔 사회의 기반을 다져야 마땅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지금 계속 감당해 나가야 될 갈대 상자이자 그리고 역청과 송진을 바르는 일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건강한 몸으로 성장하도록 충분히 먹이고 재우고 입히십시다. 건강한 정서를 지닌 사람으로 자라도록 충분한 애정을 공급하십시다. 건, 그리고 건전한 정서와 올바른 가치관의 역청과 송진을 발라주어 추악하고 졸렬한 세상의 정신에 물들지 않도록 훈육하십시다. 더 나아가 예수의 형상을 닮은 그리스도인으로서, 그리고 최소한 인간의 도리를 감당하며 살아가도록 그들을 말씀의 갈대상자에 고이 담고 기도의 역청과 송진을 바르기에 힘쓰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진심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이 이야기를 통해 자녀 양육의 두 번째 원리가 나타납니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하나님의 은혜에 맡기고 떠나보내는 부모. 모세의 부모는 석 달 동안 생명을 걸고 태어난 아이를 지켰으며 애끓는 모정도 감춘 채 유모 행세까지 하면서 젖을 먹였을 만큼 주어진 상황에서 힘을 다해 모세를 돌봅니다. 그러나 모세가 어떻게 생존하고 성장했는지 아는 사람들이라면 이 이야기의 초점이 부모의 애정과 수고보다 하나님의 기적과 은혜에 맞춰졌다는 사실을 부정할 수 없을 거예요. 여러분, 아무리 갈대 상자에 역청과 송진을 발랐어도 나일 강물의 물살이 조금이라도 거세지거나 물결이라도 높이 일면 아기를 태운 상자는 손쉽게 뒤집어지기 마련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또한 제 아무리 역청과 송진과 같은 방수제를 잔뜩 발랐어도 일정한 시간이 지나면 갈대 상자는 물에 젖어 가라앉고 말 것입니다. 게다가 지금까지도 서식한다는 나일 악어 같은 동물도 위험 요소 아닙니까? 또한 나일강의 물살과 굶주린 악어를 운 좋게 피했을지라도 다른 이집트인들이 발견했으면 모세는 당장 죽이, 죽임당할 수 있었을 거예요. 바로의 딸은 딸을 만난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모세를 발견한 바로의 딸이 아버지이자 왕에게 맹목적으로 충성하는 사람이었다면 바로 왕과 다를 바 없이 히브리인들을 배척하고 혐오하는 사람이었다면 모세의 이야기는 비극적으로 끝날 게 틀림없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어? 히브리인 아기네? 죽여야지. 그냥 던져버렸을 거예요.
그런데 강에 띄운 갈대 상자가 뒤집히지 않은 일, 악어떼를 피해 강가에 당도한 일, 물에 차서 가라앉기 전에 바로의 딸이 발견한 일 등은 사람의 노력이나 의지로 조종할 수 있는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또한 이 바로의 딸이 갈대 상자 안에 담긴 아기를 불쌍히 여겨서 입양한 일도 이거 운, 운 아닙니까? 뭐 아니면 도예요. 예? 공주가 무슨 이유로 그를 불쌍히 여겼는지 알다가도 모를 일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알다가도 모를 일이에요. 이처럼 모세가 나일강에서 구원받은 일화는 그야말로 기적이자 은혜의 사건이라는 것이죠. 제가 여기서 언급한 은혜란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거저 베푸시는 선물이라는 뜻보다 이 뜻이 더 강하죠. 인간의 생각과 능력을 초월하여 일하시는 하나님의 손길, 바로 이 은혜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물론 본문의 모세가 그 은혜를 맛본 유일한 사람은 아닙니다. 모든 사람이 그 은혜를, 이 은혜를 힘입어 삽니다. 여기에는 예외가 없어요. 여러분, 제 힘으로 세상에 나온 사람이 없지 않습니까? 게다가 태어나자마자 스스로 걷는 짐승과 달리 누군가가 돌보지 않으면 생존할 수 없는 존재가 인간 아닙니까? 예. 태어나자마자 스스로 자라는 인간이 세상 천지에 어디 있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정글북의 모글리도 누가 자라, 누가, 누가 돌봤어요? 짐승들이 돌보니까 그나마 자라는 거 아니에요. 그렇지 않습니까? 얘가 생짜배기로 혼자 버려두자면 그냥 죽었겠죠. 돌봄이 필요한 존재가 인간이라는 거예요. 제 몸뚱이 하나 스스로 책임질 만큼 성장하기 전까지는 부모와, 부모와 같은 타인의 일방적인 도움이 절대 필요한 것이 인간입니다. 이 사실 하나만 보더라도 인간은 절대 혼자 힘으로 살아갈 수 없는 존재임을 우리는 인정하지 않을 수 없어요. 엄마 뱃속에 잉태된 순간부터 은혜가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성숙한 사람일수록, 신자든 불신자든 상관없이 성숙한 사람일수록 자신의 한계를 분명히 인식하고 겸손하기 마련입니다. 그리고 타이, 동시에 타인의 수고와 배려를 소중히 여기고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이죠. 이게 성숙한 사람이에요. 인격적인 사람이고. 역청과 송진을 바른 갈대상자에 아이를 넣어두고 강물에 띄웠던 모세의 부모는 실낱 같은 생존의 가능성을 기대하고 아이를 떠나보냈을 것입니다. 그들이 신실한 신앙이었는, 신앙인이었는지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하나님께서 이 아이를 보호해 주시기를 바랐고 그것밖에 다른 것을 기대하거나 의지할 수도 없는 처지였죠. 그러므로 이 이야기는 무엇입니까? 이 이야기는 자녀 양육이 부모의 헌신과 노력으로 다 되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과 함께 하나님이야말로 자녀를 비롯한 모든 인생의 주인이자 주관자이심을 넌지시 알려준다라는 것이죠.
앞에서도 제가 언급했듯이 태어난 아이를 고민 없이, 고민 없이 버릴 수 있는 부모는 언급할 가치도 없습니다. 문제는 무엇입니까? 자녀를 향한 하나님과 타인의 은혜를 배제하고 부모의 수고와 열심만 남을 때입니다. 이게 문제죠. 이게 대부분 가정의 문제죠. 생각해 보십시오. 모세의 부모는 바로 왕의 잔인한 명령이 아니더라도 모세를 영원히 그들 품 안에 가둬두고 있을 수는 없었습니다. 그런 식이면 자식이 독립된 인격체로 살아갈 축복을 도리어 부모가 강탈하는 꼴이 되고 맙니다. 물론 모세의 부모는 어쩔 수 없는 상황에 떠밀려서 아들을 강제로 떠나보낼 수밖에 없었지만 정작 이 모세는 그 떠남을 통해 성장하고 사명을 감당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떠남을 통해서. 만일 모세를 숨기는 일이 수월했던 탓에 더 가둬두고 양육했다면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부모가 떠다주는, 떠다 먹여주는 음식만 먹고 완전히 통제된 환경에서 양육되었다면 육체만 아니라 그의 정서와 생각마저 종속된 채 부모의 애완동물로 전락했을 것입니다. 그렇죠. 자식을 애완동물 취급하는 부모도 많지 않습니까? 예. 어휴, 내 새끼 우쭈쭈 하면서. 예. 이처럼 부모들이 자신이 만든 갈대 상자에 자녀들을 억지로 우겨 넣는 짓은 건전한 양육과는 거리가 먼 사육에 불과합니다. 자, 우리는 지금 자녀를 양육하고 있는지 사육하고 있는지 돌아보아야 할 때입니다. 게다가 자녀를 보호하려는 욕구가 지나쳐서 숨구멍 하나 내놓지 않은 채 역청과 송진으로 잔뜩 덧칠해서 자녀를 밀봉하는 작태도 아이의 건강한 성장을 저해하는 독이 되기 마련입니다. 부모는 전능한 존재가 아닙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부모는 전능한 존재가 아닙니다. 아무리 자식을 가장, 가장 우선하는 부모라도 한계가 있습니다. 게다가 부모도 자식 못지않게 모자라고 미숙합니다. 자녀 여러분, 부모님을 너무 크, 과대평가하지 마십시오. <laughs> 아, 우리 어머니, 아버, 우리 엄마 아빠도 불쌍하구나. 아, 저렇게 약하구나. 불쌍한 마음으로 <laughs> 바라봐야 돼요. 예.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모세의 부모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은 살벌하고 급박한 상황을 겪으면서 인간의 한계를 절감했을 거예요. 그래서 최선을 다해 갈대 상자를 만들어 엮고 그리고 역청과 송진을 거기에 발랐죠. 그러나 거기까지입니다. 부모의 역할은 거기까지예요. 거기까지예요. 오늘 저나 우리 협동사님 부부는 <laughs> 다른 부모는 이, 이 말을 기억합시다. 거기까지다. 우리는 이 말을 항상 기억해 둘 줄 믿습니다. 거기까지다. 우리 역할은 여기까지다.
나머지는 오로지 하나님의 손에 맡길 수밖에 없었고 벼랑 끝에 내몰린 그들에게 남아있던 유일한 소망이 그것밖에 없었습니다. 이제 하나님, 하나님 손에 맡깁니다. 이것밖에 없었어요. 두 사람은 현실의 무서움과 자신의 현실을, 한계를 철저히 직면했으나 미력하게나마 은혜를 바라고 의지하는 믿음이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요즘은 먹고 사는데 별 지장이 없고 생명과 생존의 위협을 당할 일이 드문 까닭에 많은 부모들이 자신의 한계와 현실의 무서움을 제대로 인식하지 못하는 듯합니다. 양육을 이유로 자녀의 일거수일투족을 감시하고 통제하는 작태가 그러하죠. 그것은 하나님 역할을 대신하겠다는 섣부른 생각에 불과합니다. 또한 자식을 우상처럼 떠받드는 작태도 매한가지입니다. 거기서 부모는 두 가지 부정적인 영향을 끼치죠. 자식을 하나님처럼 떠받들거나 아니면 스스로 하나님 행세하면서 자녀 위에 군림하기 일쑤죠. 게다가 그들의 자녀는 몸은 자랐으나 생각은 자라지 못한 어른 아이로 자랄 수밖에 없거나 부모의 권위를 깡그리 무시하는 후레자식으로 자랄 가능성이 큽니다. 거기서는. 이 모든 게 죄다 은혜 의식이 부재할 때 나타나는 증상, 현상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부모도 하나님과 다른 누군가의 은혜가 필요하듯이 우리의 자녀도 그 은혜가 필요합니다. 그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자식에게 은혜를 베푸는 주체가 부모지만 내 새끼는 나만 돌볼 수 있어 하는 생각으로 하나님 행세하는 것은 선을 넘는 작태에 불과합니다. 결국 기억하십시다. 아이들의 인생에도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가 필요하고 부모가 다 감당하거나 충족시킬 수 없다는 사실을 인정해야 마땅합니다. 그 자녀들도 마찬가지예요. 부모님들이 여러분들을 다 충족시킬 수 없습니다. 그 불가능합니다. 그 불가능한 일을 부모에게 요구하지 마세요. 아시겠죠? 그리고 부모들도 이 현실을, 이 사실을 자신의 한계를 분명히 인정해야 됩니다. 내가 다 못한다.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다. 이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직시해야 됩니다. 하나님과 타인과 맺는 교제와 만남을 통해 더욱더 이 아이들이 건강하고 더 폭넓게 그리고 아름답게 성장하도록 내어놓아야 마땅하다라는 것이죠. 자녀를 방치하면 죄입니다. 기억하십시다. 또한 반대로 속박하는 것도 마찬가지죠. 모세의 부모는 핍박, 핍박을 받는 특수한 상황에서 이런 원리를 제대로 깨달을 겨를도 없이 아들을 살리기 위해 힘쓰고 결국은 은혜에 맡기며 떠나보냈습니다.
이런 걸 생각이나 했을까요? 예, 그냥 애끓는 마음으로 이 일을 한 것뿐인 것이죠. 그리고 그들의 처지가, 처지가 그럴 수밖에 없는 처지로 내몰리, 내몰려서 이 원리를 터득했던 것 같습니다. 그들이 처한 상황은 너무나 참혹했고 아들의 상존을 위해서, 생존을 위해서 극단적인 방법을 써야 했지만 그 모습 속에 자녀에게 절대 필요한 부모의 책임과 노력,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에 맡기는 양육의 원리가 매우 선명하게 담겨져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날 우리에게 이 교훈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갈대 상자 안에서 자녀와 더 충만히 교제하고 사랑하시기를 진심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역청과 송진을 충분히 발라주십시오. 그러나 밀봉하지는 마십시다. 숨 막혀 죽게는 하지 마십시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에 맡기십시다. 부모의 수고보다 하나님의 은혜가 훨씬 큰 비중을 차지하는 본문처럼 우리와 아이들의 인생도 마찬가지라는 것이죠. 우리가 우리의 노력이 필요하지만 그 노력은 일부에 불과하고 더 큰 것은 하나님의 은혜에 맡겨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할 수 있을 때, 우리 품 안에 있을 때 더 힘써 사랑하고 그리고 양육하십시다. 그리고 잘 먹이고 함께 즐거워하십시다. 그리고 하나님의 손길에 그들을 맡기며 응원하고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